어, 나는 당연히 <laughs> 가는구나.
뭐 올림픽 갔다 와서 뭐
때리지만 않을 뿐이지 소리도 엄청 지르고.
저한테 물병을 지금 던진 거예요.
맞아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옛날 옛적 구십 년도에 <laughs> 개인혼영과 자유형 장거리, 중장거리 국가대표를 했던 이지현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국내에서 열리는 국제대회와 국내 대회에서 장내 방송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뿐만 아니라 대단한 기록 하나 갖고 있잖아요.
제가 대단한 기록 하나 갖고 있나요?
예. 어, 이분께서요, 애틀랜타 올림픽을 나가셨는데 그때 개인혼영 이백 미터를 출전했거든요. 그게 대한민국 최초로 출전한 선수로 기록되어 있어요.
<laughs> 부끄럽네요. 너무 옛날 일이라서.
그 사실을 알게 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신기하고 뭐 옛날 생각도 나고, 그때만 해도 올림픽 출전이 지금처럼 막 대단하거나, 물론 대단하지만 그때는 이제 올림픽 컷도 없었고 A컷, B컷 이런 것도 없었고, 보통 티오가 나면 그 나라에서 그 종목에서 가장 빠른 선수들이 출전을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약간 좀 들으시면 싫어하실 수 있겠지만 어, 나는 당연히 <laughs> 가는구나 <laughs> 이렇게 좀 생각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어서.
제가 이제 잠시 설명을 하자면은 지금 올림픽 나가는 기준은요, 기준 기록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그 기록을 나가야지만 출전할 수 있어요. 근데 과거에 이천 년도 전부터는 그 나라에서 일 위자 출전할 수 있었죠.
음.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점은 지금은 예선, 준결승, 결승이 있었죠.
네, 맞아요. 그쵸.
그 당시에는 예선, 결승이 있었는데 결승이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A 파이널, B 파이널.
음, 그쵸. 그쵸.
그래서 A 파이널은 일 위부터 팔 위까지, 그리고 B 파이널은 구 위부터 십육 위까지인데, 근데 가끔 가다가 A 파이널 경기에서 삼 위가 B 파이널 일 위보다 느린 경우도 종종 있었어요.
팔 위까지, 십육 위까지. 네. 음, 있죠.
근데 그게 인정되지는 않았죠.
맞아요. 그 예선 때 뭐 잘해라, 뭐 이런 거죠.
예. 예, 인정되지 않았는데, 또 현재는 준결승 제도가 생겨가지고 열여섯 명까지 준결승에 가고 여덟 명 또 한 번 시합을 해서 결승 경기를 하죠.
<laughs> 그쵸.
그러니까 과거보다 어떻게 보면 선수들이 체력이 조금 많이 필요한,
더 필요하고, 제가 지금 봐도 A final 가는 선수들 보면 대단하구나 그런 것도 느끼고, 장거리 선수들도 예선 경기 통해서 또 결승까지 하는 거 보면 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그렇죠. 아직은 국내 경기에는 그런 제도가 없죠.
없죠.
준결승 제도가 없고 B final 제도가 아직은 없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앞으로도 뭐 B final 제도로 만들든 준결승 제도로 만들든 해가지고 좀 시합을 더 많이 뛰어보는 경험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음. 음. 좀 어느 정도 레벨이 되는 선수들은 또 가능할 것 같은데, 아직 어린 선수들은 그게 좀 체력적으로 부담이 될 경우도 있고, 그런 큰 시합 같은 경우는 대회 기간이 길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대회 같은 경우는 뭐 유년부부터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대학부, 일반부도 있고, 시합 경기 기간이 한 사 일, 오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사실 예선 경기, 결승 경기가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조금 시스템적으로 좀 다듬고 나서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올림픽이라는 걸 처음 출전했을 때 어땠어요?
아, 그때는 사실 아, 내가 올림픽을 가는구나 뭐 이런 거에 대한 뭐랄까 뭐 기대라든지 막 영광스럽다 뭐 이런 느낌이 처음에는 없었어요. 그냥 가나 보다. 그 감동을 딱 느꼈을 때는 스타트 때 올라갔을 때, 야외 경기장이었던 것 같아요.
음.
딱 스타트 때 올라갔는데 관중들이 막 소리를 지르고, 물론 잘 안 들리고 정신 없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많은 관중들도 처음 봤고 처음 들어보는 약간 응원 소리였고, 물에 들어가기 직전에 아, 내가 올림픽에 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올림픽을 나가보지 못한 분들이 올림픽을 바라본 시각하고 올림픽을 나갔던 사람이 올림픽을 또 경기를 바라본 시각이 다르게 느껴지나요?
음, 음, 음. 제 생각이긴 하지만 선수했던 사람들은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음. 음.
나갔던 안 나갔던, 아, 내가 조금 더 잘했었을 수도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좀 울컥하는 게 있어요.
음.
우리나라 선수가 뛰지 않았어도 그냥 그런 국제대회 경기를 보면 그렇게 눈물이 <laughs> 나고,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laughs> 아니요, 그거는 아마 우리 운동한 사람들은 다 이제 공감을 할 텐데, 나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 시상대 올라가면서 울어.
음, 음, 같이 울고.
약간, 예, 같이 좀 눈물 나고.
어, 제가 이거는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이제 한 오 년 전, 육 년 전에 전국체전을 한번 보러 갔어요.
음.
자영 오십 경기였나?
음.
고등학생인 것 같은데 팔 레인에서 아마 일 등을 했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제 옆에 예전에 같이 운동했던 언니의 제자였나 뭐 그랬는데 거기서 막 우는데 다 같이 막 펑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요. <laughs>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sports가 줄 수 있는 유일한 감정이 아닐까.
음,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sports의 어떤 매력? 예.
맞아요, 맞아요. 그게 꼭 내가 뭐 어렸을 때 힘들었어서 뭐 잘했어서 이런 거라기보다 그냥 공감되는, 음, 그게 그냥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공감대. 천구백구십이 년에 처음으로 국가대표가 되셨잖아요.
음, 음.
그 당시에 나이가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예.
지금 이 시대에서 보면은 너무 어린 선수잖아요.
너무 어리죠.
근데 그 당시에 국가대표 선수촌은 태릉에 있었잖아요.
음,
그 태릉의 모든 선수들이 이제 다 모여서 합숙을 할 때인데, 그 당시 국가대표 분위기는 어땠나요?
너무 오래돼서 <laughs> 막 기억은 안 나는데 제 기억으로는 그때 좀 획기적으로 수영 대표팀을 좀 크게 만든다 해서 서른 명을 이제 국가대표로 뽑았어요.
음. 음.
그리고 저도 어떻게 보면 되게 운 좋게 거의 마지막 간당간당하게 들어갔었는데 사실 저는 그때 국가대표가 뭔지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냥 어렸을 때 기억으로는 엄마가 언니들 말 잘 들어라, 뭐 운동을 열심히 해라라기보다는 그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고, 지금 제가 엄마가 돼서 생각을 해보니 그게 엄마로서 할 수 있는 말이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쨌든 중학교 일 학년이면 아직 어린 아이인데 집을 떠나서 엄마도 없이 언니 오빠들하고 같이 살아야 되고, 그것도 모르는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 그리고 또 훈련도 분명히 힘들 거고, 그리고 그때만 해도 그 선후배 관계가 좀 되게 강압적이고 좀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 썼어요.
<laughs> 그쵸. 음. 저도 이제 진천 선수촌 생활을 하다 보니까 가서 이제 지도자 생활을 했는데 좀 답답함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당시에는 좀 분위기가 화기애애한 분위기보다는 진짜 어떻게 보면 목숨 걸고 운동하는 약간 그런 분위기도 잡혀 있었잖아요. 그 당시에는.
음, 그쵸, 그쵸.
그 어린 나이에 그런 훈련 분위기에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가 있을까요?
그때 아이엠 선수로 이제 입촌을 했는데 장거리 파트랑 개인혼영 파트 같이 훈련을 했는데 너무 다행히 같이 훈련했던 언니 오빠들이 너무 좋았어요.
음,
어떤 파트 보면 약간 어린데 잘하면 언니 오빠들이 눈치 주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음,
저희 파트는 뭐 언니 오빠들이 워낙 좋아서 잘 해줬고, 근데 이제 좀 어려웠던 거는 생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운동 끝나고 밥 먹으러 갔을 때 제가 먼저 도착해서 줄 서고 있어도 언니 오빠들이 오면 먼저 가세요 하고 제일 뒤로 물러났어야 됐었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 식판을 제가 다 치워야 됐었어요.
음,
식사를 다 하고 나시면 막내들이 이렇게 있다가 막 달려가가지고 물도 떠다 드려야 되고 식판도 치워드려야 되고, 나는 밥 숟가락 들지도 못했는데 그걸 안 하면 또 선배들이 눈치 주고, 사실은 그게 훈련보다 저는 그런 생활이 너무 힘들었어요.
음. 지금 진천 선수촌 시스템을 보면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장면들인데 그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흘러가듯이 어떻게 묻혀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그때는 서른 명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앞에 스물 몇 명이 밥을 다 타가고 제가 앉을 때가 되면 선생님들이 식사를 다 하시거든요. 그럼 선생님들 식판 치우고 제가 앉아서 밥을 먹으려고 그러면 언니 오빠들이 이미 다 먹었는데 나를 기다려야 되는 <laughs> 상황이고 또 막 급하게 밥 먹고.
음,
그래서 보통 이제 간식을 많이 사갖고 가서 방에서 많이 먹기도 하고 그랬죠.
당시에는 그 선수촌 스케줄이 어떻게 됐어요? 몇 시에 일어나서?
조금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럴 수 있는데 약간 서울 사람들하고 지방에서 오신 선수들하고 달랐던 게, 저희는 이제 새벽에 다섯 시부터인가 이제 훈련을 했어요. 일곱 시 반까지 하고 서울 이제 출신 선수들은 부모님들이 이제 데리러 와요.
음,
그리고 저희가 학교를 가요. 그래서 사 교시 오전 수업을 하고 다시 오후에 들어와서 웨이트 한 시간 하고 또 수영 한 두세 시간 하고 저녁 먹고 쉬고 오 일 동안 그렇게 하고 토요일 오전 운동하고 퇴촌했다가 일요일 저녁 때 들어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지금하고 어떻게 보면 좀 비슷했네요.
음.
근데 지금도 선수촌 가면요, 위탁교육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학생들이 이제 학교를 다녀야 되잖아요. 체고 출신들은 근처에 있는 체고 학교로, 그다음에 인문계는 인문계 학교로 새벽 운동 끝나고 다 같이 이제 버스가 학교로 데려다줬다가 학업 끝나고 다시 돌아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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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보면 좀 다른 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때만 해도 선수들 대부분이 미성년자였어요. 지금은 이제 사실은 미성년자 선수들보다는 성인 선수들이 좀 많아서 좀 그런 문제는 덜한 것 같은데, 태릉 선수촌 자체라기보다 약간 수영 연맹에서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초빙 교사 또 오신 적도 있었고 그렇게 약간 위탁 교육처럼 한 적도 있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그게 그렇게 오래 가거나 좀 시스템이 잘 구축돼서 쭉 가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때만 해도 선수들이 새벽 운동 뭐 끝나면 바로 자고 뭐 이런 게 거의 일상이어가지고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방에서 온 선수들은 그 당시에는 또 어떻게 학업을 했었죠?
그 선수들이 위탁 교육을 받거나 아니면 위탁 교육이 없을 때는 이제 그냥 쉬는 뭐 그런 거였죠.
음. 음. 지금이야 뭐 학교 안 가고 그런 게 다 법적으로 걸리지만은 당시에는 교장 선생님이 허락해주면은 예, 학교를 안 가도 되는 운동선수 입장에서는 좀 편안했지만 우리가 커서 보니까는 좋은 시스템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음. 음. 지금도 문제가 되는 거긴 하지만 학생 선수가 아니라 운동선수냐 아니면 학생이냐를 선택해야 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음. 음. 그러면 천구백구십육 년 애틀랜타 올림픽이 끝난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바로 유학을 가셨죠.
네.
유학은 어디로 가셨죠?
저는 미국의 엘에이에서 한 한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미션 비에호라고 있거든요.
예.
거기로 유학을 가게 됐죠.
그럼 유학을 가게 된 동기가 있나요?
음, 음. 두 가지가 좀 복합적으로 돼서 가게 됐는데, 첫 번째는 이제 저보다 먼저 유학을 간 언니가 있었어요.
음.
그 언니가 이제 계속 운동을 잘해서 구십오 년도랑 구십육 년도 국제대회를 유학 중에 이제 국가대표로 오게 됐는데, 그 언니가 막 미국 선수들하고 영어로 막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좀 부럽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있던 와중에 저를 그때 개인 팀에서 가르치던 선생님께서, 제가 사실 시합 때보다 운동할 때 훨씬 더 기록이 좀 잘 나온 편이어서 아, 얘가 더 이상 어떻게 좀 감당이 안 될 수준이 될 수도 있겠다. 좀 더 넓은 곳에 가서 나보다 더 능력 좋은 코치한테 코칭을 받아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있는 와중에 복합적으로 얘기가 나와서 그때 저희 코치 선생님 중에 한 분이 마침 그 미션 비에호라는 곳에 수영장 코치랑 또 친하고 좀 친분이 있어서 제 얘기를 하던 와중에 이제 좀 가게 됐죠.
또 중간에 한 번 또 옮기셨죠?
제가 고등학교 때 미션 비에호라는 데 있다가 거기서 클럽팀에서 훈련을 하고 대학을 이제 유씨엘에이로 갔죠. 대학생 때 뭐 이런저런 일이 있어서 유씨 얼바인으로 또 트랜스퍼 하게 됐고.
음, 그때 당시에 영어를 좀 하고 가셨나요? 아니면 영어를 전혀 못한 상태에서 가신 거예요?
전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올림픽이 팔월이었는데 구월 말에 가게 됐어요.
그렇죠. 예.
미국을 갑자기. 왜냐하면 미국은 학기가 이제 구월 달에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때 안 가면 일 년을 어떻게 보면 허송세월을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마침 또 비자도 나오고 해서 한 달이란 기간에 모든 걸 준비하고 준비할 겨를도 없이 그냥 비자가 나왔고 해서 바로 갔던 것 같아요.
그때 부모님하고 또 같이 가신 거예요?
부모님은 오셔서 삼 일 후에 가셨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이 혼자서 영어도 한마디도 못하는 상태에서 그러면 그 어린 나이에 거기서 가가지고 가장 어려웠던 게 뭐예요?
영어 한마디도 못하고. <laughs> 제일 어려웠던 건 운동량을 못 알아들었어요. 수영을 하는데.
음.
수업이야 제가 사립학교를 처음에 간 게 아니어서 사실은 영어도 이에스엘이라고 이제 외국 애들 모아놓고 하는 반이었고, 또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미국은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공립학교에서 공부가 <laughs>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많이는 안 어려웠는데, 운동할 때 운동량 못 알아듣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사실 울기도 많이 울었고, 다른 애들은 다 멈췄는데 나 혼자 수영을 막 하고 있었던 적도 있고, 딱 나이가 또 마침 그런 걸 창피할 나이기도 했고 해서 그게 어려웠고, 또 이제 미국 아이들은 보통 열여섯 살 이상 되면 이제 면허를 따서 운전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처음에 한 일 년 반 정도는 자전거를 타고 다녔고 그랬던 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
예. 그 떠날 때 가장 큰 걱정이 뭐였어요?
뭐 성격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별 걱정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저의 착각이자 뭐 환상이었지만 내가 미국을 가면 바로 막 영어를 막 셜라셜라 잘하고 막 금발의 친구들과 막 친구가 <laughs> 돼가지고 막 그럴 줄 알았어요, 저는. 그래서 출발할 때는 사실 걱정이 없었고 기대가 훨씬 컸던 것 같아요.
여행으로 가는 미국하고 그다음에 진짜 거기서 배우려고 갔을 때 주변이 좀 대하는 게 많이 다르지 않아요? 저 같은 경험은 여행을 갔을 때는 다들 여행자로 약간 이렇게 어 왔어, 나 한국에서 왔어 그러는데 그 코치 아카데미 형식으로 제가 이제 시카고에 잠깐 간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때는 살짝 경쟁자 약간 그러니까 동양인이라서 상당히 무시했던 게 저는 기억이 있어요.
아.
혹시 처음 갔을 때 인종차별이나 좀 그런 것도 많이 당하셨나요?
그런 건 없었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 한국에서는 그때만 해도 사실 지금처럼 올림피안이라고 막 치켜 세워주고 좀 이렇게 분위기가 어, 멋있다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 미국은 이미 올림피안 하면 되게 이렇게 인정해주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제 올림피안이야 하고 저는 갔어서 수영장에서 되게 좀 잘해줬어요.
지금은 한국도 올림픽 갔다 왔다 하면 좀 인정해주는 음. 분위기인데 당시에는 한국도 뭐 올림픽 갔다 와서 뭐라는 약간 그런 분위기 있었는데 미국이라는 이 곳은 올림피언을 상당히 엄청 어, 인정해주잖아요.
그쵸. 인정해주죠. 응, 응.
하다못해서 학교에 명패 같은 것도 붙여줄 정도로 역사의 한 획을 그었다고 해서 기록해주는 예, 그런 것도 많이 했는데 어떻게 보면 올림픽 갔다 오신 게 미국 가서 처음 유학 갔을 때 주변에서 함부로 못하는 어떤 스펙이 되신 거네요.
어, 그쵸. 맞아요. 어, 그런 게. 음, 음. 이제 박태환 선수 이후로 이제 우리나라가 수영이 유명해지고 지금 동호인들도 많고 응원해주는 사람도 많고 하지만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 뭐 육상, 수영 등 기초 종목에 너무 투자를 안 해서 선수가 없고 뭐 메달이 없다라고 할 정도로 되게 비인기 종목이었어요, 수영이. 지금하고는 전혀 분위기가 다르고 학교에서나 <laughs> 메달 받아오면 막 어, 와 대단하다 해줬지 어디 나가면 뭐 수영 올림픽 이런 거는 별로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었어요.
그럼 만약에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 중에 어, 나도 좀 미국을 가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부모님이나 선수가 있다면 어떤 얘기를 가장 해주고 싶어요?
제가 미국 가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지금은 우리나라 분위기도 그렇지만 수영 선수라는 거는 내 인생의 그냥 짧은 한 부분일 뿐이지 내가 죽을 때까지 수영 선수로 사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적응 못했던 부분이 그거였어요. 처음에 미국 선수들은 student athlete라 그래가지고 학생 선수로서 수영 선수는 선수고, 하지만 나는 학생이고 이제 수영을 관뒀을 때 내가 뭘 할 수 있을지를 뭐 준비라기보다는 내가 선수가 평생 아니라는 걸 이미 알고 이제 삶을 살아가는데, 저는 이 수영이 인생의 거의 전부인 상태에서 떠났었거든요. 그 부분에서 되게 시행착오가 많았고 되게 힘들었어요. 지금 이제 유학을 준비하는 혹은 뭐 원하는 선수들도 내가 꼭 수영만을 위해서 간다기보다는 수영도 하고 내가 또 미국에서 뭘 또 다른 공부할 수 있을지를 앞으로 내가 쭉 살아가면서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으로 가야지, 꼭 수영만을 위해서 가는 거는 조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유학을 생각하신다면은 수영을 이후의 삶도 음, 계획이 되면 가시고, 네, 수영만 바라보고는 좀 힘들다.
음. 그쵸. 그쵸. 그렇게 하실 거면 아예 그냥 단기로 뭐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가시는 게 낫지, 그냥 어, 나는 갈 거야 하고 가는 거는 조금 무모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무모하지 않을까. 음, 한국팀 국가대표에서 운동을 해봤고, 그다음에 서울 클럽팀에서도 운동을 해봤고, 그다음에 이제 미국 가서 고등학교 팀도 해봤고, 대학교 팀도 해봤잖아요. 많은 차이가 있나요?
제가 차이점이라기보다는 제가 여기 한국에서 있었을 때 미국은 선생님들이 때리지도 않고 뭐 다정하게 하고 뭐 이런다라는 기대를 하고 갔는데 그렇지 않아요. 때리지만 않을 뿐이지 소리도 엄청 지르고, 저희 고등학교 때 코치는 막 의자도 수영장에 집어던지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또 충격이었어요.
음,
아, 내가 상상했던 것과는 되게 다르구나, 그런 게 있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카고에 있을 때 저는 이제 짧게 있었잖아요.
음, 음.
그럼 좀 잘해주겠지. 저는 선수로 간 게 아니라 지도자 약간 연수 받듯이 간 건데 저한테 물병을 집어 던진 거예요.
맞아요. 그렇게 던
네, 그러니까 초시계를 잘못 눌렀다고 저한테 물병을 집어 던져가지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거 집어서 다시 던질까 하다가 한번 참았어요. <laughs>
제가 미국 대학교 때 제가 장거리 선수여서 운동을 하는데 제가 그때 팔백십 개였나 이랬는데 그거를 다시 하는데 아 진짜 그때는 차라리 때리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그 당시에 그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 때는 아무래도 한국은 좀 체벌을 좀 많이 했었어요.
네, 맞아요.
그렇죠. 많이 체벌을 했는데 저도 이제 맞으면서 운동했는데 솔직히 그 당시에는 맞는 게 잘못됐다는 생각조차도 없었어요.
음,
그냥 때리는가 보다, 내가 잘못했는가 보다 라고 했는데 저도 모르게 그게 약간 이 생각하는 걸 약간 죽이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저는 이제 미국에서 있었을 때 좋았던 거는 좀 다양성을 좀 인정해 준다는, 다양한 의견들을 인정해 준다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
음, 맞아요. 지금은 물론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지만 저 때만 해도 그냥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만 했던 것 같아요. 뭔가 내 생각이나 의견을 얘기하지 못하고 그냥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무조건 해야 됐었고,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내가 생각하기에 이 코치 선생님이 나한테 해주는 말이 나한테 맞지 않을 수도 있고 그거를 얘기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다는 게 제일 충격이기도 했고 어색했어요. 제 기억으로는 학부모들이 많이 안 따라다녔어요. 뭐 제가 부모님이 거기 안 계셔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시합 가면 부모님들이 따라오지 않았어요.
음, 맞아요.
코치들 인솔하에 그냥 선수들이 대회 나가고 각자 알아서 자기가 자기 시합 확인해가지고 놓치지 않게 잘 뛰고 오고.
음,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미국이나 그런 데서는 부모님보다는 본인이 어떻게 하냐가 더 중요한데, 저도 갔을 때 보면은 좀 한국보다 관여를 덜 한다?
음, 음.
음. 이 코치라는 영역을 좀 인정해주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한국은 조금 부모님의 간섭이 좀 많이 있어서 코치를 하면서 그 부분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약간 시스템적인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미국은 그냥 즐기면서 해도 돼요. 하다가 잘하면 선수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꼭 선수로 내가 정한 이상 끝까지 가야 돼 뭐 이러지 않아도 되는 좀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목숨을 <laughs> 걸지 않는 것 같고, 선수들 본인 자체도 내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렇게 또 고등학교 때도 해야 되고 내가 이걸 못하면 뭐 대학에 문제가 생기고 이런 걱정을 우리나라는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데, 좀 미국 아이들은 그런 걱정보다는 정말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고 워낙 인프라 구축이 잘 돼 있으니까 수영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음.
그냥 동네에서 아무 때나 할 수 있고. 근데 우리나라는 어쨌든 지금 수영하려면 뭐 인기 많은 동네 대기도 있고 어프로치가 어려운 아이들도 있는데 좀 그런 분위기가 그래서 다른 게 아닐까.
음.
그럼 이렇게 운동 조금 해도 되나?
좀 전 지도자로서 좀 아쉬운 점은
중이병은 중이 때 겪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